자, 여러분들 수학중심 이백오십육 쪽이고요. 내분점, 외분점이 이제 좀 헷갈려요, 처음에. 그러니까 공식을 선생님이 천천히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유형 육이죠. 자, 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내분점과 외분점을 말하려면 일단 두 개의 점이 필요해. 반드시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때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각각 구해가지고 또 그 둘의 중점까지 구해보래요. 그림부터 그려볼게. 점 A가 있고 점 B가 이렇게 있어요. 대충 그린 거야. 이 대 일 내분점은 뭐라고? 안에서 자르는 점이니까 안에 이런 점이 있어가지고 이 P라는 녀석은 여기를 이 대 일로 내분한다 이거야. 외분점은 뭐냐? 연장선에 있어가지고 에이비의 연장선에 있어가지고 에이비의 이 대 일 외분점 그러면은 Q에 대해서 에이큐 대 비큐가 이 대 일인 거야. 그럼 Q가 이 정도에 있어야겠죠. Q가 이런 데 있어가지고 에이큐 대 비큐 이게 이 대 일인 거야. 그래서 P의 좌표, Q의 좌표 구해보라는 건데 공식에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내분점 공식. 자, X좌표 이 대 일이니까 이 플러스 일에 크로스되게 곱한다 그랬어. 이 곱하기 비엑스좌표 사죠. 이, 사, 팔. 일 곱하기 에이엑스좌표 크로스로, 이렇게 크로스로 곱하는 거야. 크로스로. 일 곱하기 에이엑스좌표 일이죠. X좌표 끝. Y좌표 이 플러스 일에 이 곱하기 Y좌표 빼기 육, 일 곱하기 Y좌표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좌표는 삼분의 구니까 삼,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일이에요. 내분점 공식. 어렵지 않지? 적용만 할 수 있으면 돼. Q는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M 빼기 N이죠. M 빼기 N에 엠엑스투 팔 마이너스 엔엑스원 일, 이 빼기 일에 엠와이투 팔 마이너스 엔와이원 빼기 삼이네요. 왜 팔이야? 엠와이투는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죠? 빼기 엔와이. 어, 됐어요. 그래서 적용하면 일분의 칠이죠. 칠. 일분의 마이너스 구. 칠, 마이너스 구다 이거야. 내분점, 외분점. 됐죠? 자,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거는 두 녀석의 중점이니까 이 둘의 중점 더해서 이로 나누는 거 일 대 일 내분점이라 그랬어. 그래서 이분의 칠 더하기 삼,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구. 그래서 적용해버리면 오, 마이너스 오다. 이게 피큐의 중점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것도 한번 공식 열심히 연습하면서 공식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이백오십칠 번으로 가죠. 자, 아마 여러분이 이백오십칠 쪽에 있는 문제들 헷갈릴 텐데 선생님이 위에 한 문제만 풀어주는 게 아니고 밑에 것도 다 그 의미는 잡아드릴게요. 보세요. 자, 일단 이거부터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이에이비.
는 삼 비씨. 이것부터 해석하자고. 할 줄 알아야 돼. 여러분 이거 만나면 반드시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밑에 문제도 이렇게 고치세요. 비례식으로 고쳐봐. 에이비 대 비씨는 몇 대 몇? 어, 이렇게 나오려면 삼 대 이겠네. 이해돼? 내항이고 외항이고 하면 저거 나오잖아. 되지? 그 다음에 이게 도대체 그럼 C는 도대체 무슨 점입니까? 그림을 그려봐야 돼. A하고 B가 이렇게 있어요. 점 에이비가 주어져 있잖아. 에이비는 주어져 있는 거고 C의 정체를 밝히는 거야. 에이비 대 비씨가 삼 대 이예요. 에이비 대 비씨가 삼 대 이야. 그럼 보이는 그대로 한번 써볼게. 여기 C가 있어가지고 에이비 대 비씨가, 에이비 대 비씨가 삼 대 이거든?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곤란해. 점 C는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외분한다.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외분이라는 거는 항상 이렇게 가는 거야. A에서 외분점을 찍었다가 그 다음 다시 B한테 가는 거. 이게 외분점이야. 저 주황색으로 표현된 B를 찾아야 돼. 그래서 이거는 오 대 이인 거죠. 선생님이 이거 지금 헷갈리신 분들은 선생님이 앞에 개념 설명했던 거 그림을 다시 한번 봐봐. 몇 대 몇 외분점 그러면은 A에서 그 외분점 갔다가 같은 걸음으로 B까지 가는 거. 이게 외분점의 뜻이야. 이게 삼 대 이니까 삼 대 이 외분점 그러면 안 된다고. 어, 그래서 최종 결론은 뭐냐? C는 선분 에이비의 삼 대 이 외분점이다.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외분점. 됐나요? 그럼 이제 이거 공식에 넣기만 하면 되잖아. 삼 대 이 외분점 그러면은 그대로 x좌표 삼 빼기 이에 삼 엑스 투, b의 x좌표 그럼 육이죠. 이에다가 엑스 원, a x좌표 그럼 마이너스 이인데 어차피 빼는 거니까 나중에 더해지게 되겠습니다. 콤마 y좌표 삼 빼기 이에 삼 와이 투, 삼 칠에 이십일, 이 와이 원, 이 일은 이 해서 뺀다. 그렇죠. 그럼 여기가 팔 콤마 십구입니다. 아, 이렇게. 답이 다른데? 바보 같은. 뭐야? 오 대 이 외분점인데? 아이, 바보 같은 오 대. 야, 말은 오 대 이. 에이, 죄송합니다. 말은 오 대 이라 해놓고 왜 쓰는 건 삼 대 이라 써놨어? 오 대 이죠. 아이, 바보 아니야? 에이, 다시. 에이, 오 빼기 이에. 죄송합니다. 오 곱하기 엑스 투, B의 좌표 오, 이, 십. 이 곱하기 A의 X좌표 마이너스 이죠. 오 마이너스 이에 오 곱하기 B의 Y좌표 오, 칠에 삼십오. 이 곱하기 B의 Y좌표 이. 에이, 이렇게 해야지. 삼분의 십이니까 사죠. 삼분의 삼십삼이니까 십일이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어요. 됐습니까? 여러분이 이걸 알아채는 게 포인트라고. 이게 좀 어려워. 처음에는 헷갈리니까. 헷갈리시면 개념 설명 다시 봐야 되고, 쌤이 밑에 것도 한번 같이 해드릴게요. 보세요. 육백칠십팔 번.
자, 이에이비는 비씨입니다. 이렇게 비례, 이렇게 딱 관계식을 주면 C의 정체를 알아야 된다고. 이거 비례식으로 고쳐봐. 어, 에이비 대 비씨는 몇 대 몇이야? 내항이고 외항 일 대 이 이렇게 나와야겠죠? 됐지? 자, 에이비 대 비씨가 일 대 이래. 그럼 C는 이렇게 멀리 이렇게 있을 것 같아. 선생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해보면 알아. 에이비 대 비씨가 일 대 이야. 여기, 여기 한 걸음. 여기 몇 걸음? 이거 두 걸음. 그러니까 더 멀리 있어야지. 됐지? 어, 선생님, 그러면 이거 C는 에이비의 일 대 이 외분점인가요? 그게 아니라고. 외분점의 뜻은 A에서 외분점을 찍었다가 다시 B로 가는 거. 몇 대 몇이야? 그러니까 삼 대 이예요. 그래서 점 C는 선분 에이비의 삼 대 이 외분점이다. 요걸 여러분이 알아내셔야 된다고. 됐나요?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만 더. 밑에 육, 칠, 구도 보여드릴게. 육, 칠, 구. 자, 삼 에이비 대 이 비씨는 아, 삼 에이비는 이 비씨니까 이걸 고쳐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에이비 대 비씨가 몇 대 몇인 거야? 이 대 삼인가요? 할 수 있겠지? 그러면 도대체 C의 정체가 뭐냐? 이렇게 선을 딱 그어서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C의 위치 에이비 대 비씨가 이 대 삼이야? 그러면은 C가 좀 멀리 멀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C가 멀리 가가지고 에이비 대 비씨가 이 대 비씨는 삼 이렇게 돼요. 됐지? 그러면은 에이비 대 비씨가 이 대 삼이니까 음, 이거 뭐야? 처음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에이비 대 비씨 삼 대 이고 이 대 삼. 어, 좀 다, 이 대, 이건 삼 대 이군요. 이 대 삼이군요. 다르죠? 자, 이거 몇 대 몇입니까? 오 대 삼 외분점이다. 아, C는 점 에이비의 오 대 삼 외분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음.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주어지면 이렇게 찾아낼 줄 알아야 된다. 선생님이 다 해드려서 밑에 거 여러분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분점, 외분점. 사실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런 걸 할 수 있느냐를 묻기 위해서 나오는 거고요. 이백오십팔 쪽은 생략합니다. 넘어가시고 이백오십구 쪽 무기중심인데요. 무기중심은 초딩도 풀죠. 왜? 공식이 너무 쉽잖아. 세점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좌표가 삼 콤마 이다. 공식 그대로 써볼까? 삼분의 x좌표 다 더해요. 빼기 육, 빼기 이, 그 다음 A. 삼분의 y좌표 다 더해요. 삼, 마이너스 일, B. 했더니 그게 삼 콤마 이래요. 초등도 할 수 있는 계산이에요. 자, 그럼 이게 마이너스 팔인데 삼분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a가 삼이 되려면 전 분자가 구가 돼야겠네. a는 십칠인가요?
삼분의 이 플러스 b인데 그게 이게 되려면 b는 사인가요? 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둘이 더하면 이십일이 되겠다. 뭐 너무 쉽죠? 무게중심은 누구나 풀 수 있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 쪽, 이백육십일 쪽은 활용이거든요. 내부 내부는 활용을 여러분 지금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부 내부는 여러분 공식 적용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